안녕하세요, 야무입니다. 이번 시간에 공부할 내용은 콘텐츠, 포커스, hover, AA 적합성 판단에 대한 성공 기준입니다. 마우스 포인터가 올라갔을 때 또는 키보드가 포커스 됐을 때 포커스가 제거되거나 또는 hover된 상태에서 제거가 되면 추가 내용이 화면에 표시되고 또는 숨겨지도록 실행되는 데 있어서 다음의 조건 세 가지가 요구됩니다. 닫을 수 있어야 되고요. hover 가능해야 되고요. 지속적으로 상태가 유지돼야 됩니다. 세 가지를 고려해서 콘텐츠의 포커스나 hover를 처리할 수 있도록 제작자는 component를 제작해야 됩니다. 하나씩 살펴보면 닫을 수 있다는 얘기는 추가 콘텐츠, 예를 들어 tooltip의 경우에 입력 오류를 전달하거나 다른 콘텐츠를 가리거나 교체하지 않는 한 포인터 hover나 키보드 포커스를 이동하지 않고도 추가 콘텐츠를 닫을 수 있는 메커니즘을 제공해야 됩니다. 예를 들어 이에스씨 키를 누르면 닫는다, 이런 경우가 있겠죠. hover 가능하다는 얘기는 포인트 hover로 인해 추가 콘텐츠가 화면에 표시된, 즉 tooltip이 표시된 경우에 표시된 tooltip 위로 마우스가 올라가도 추가 콘텐츠는 지속적으로 표시되어야 된다, 그 얘기고요. 지속성이 있다, 이 얘기는 추가 콘텐츠, 예를 들어 tooltip에서 포인트 hover 또는 포커스 trigger를 제거하거나 사용자가 닫고자 하는 경우가 아니라면 해당 정보는 지속적으로 화면에 표시되어야 됩니다. 이에스씨 키를 누르거나 또는 포커스가 밖으로 빠져나가거나 또는 마우스 오버했던 것을 빼내거나 이런 상황이 아닐 경우에 지속적으로 tooltip은 표시가 돼야 된다, 이런 얘기가 되겠죠. 원문을 보겠습니다. 원문을 보면 성공기준 일 점 사 점 십삼에 Content on Hover or Focus, 콘텐츠에 마우스가 hover되거나 키보드 포커스가 된 상태를 얘기하는 것이죠. AA 레벨을 보여주고요. 아래쪽에 있는 내용, 앞서 살펴봤던 내용들이죠. Dismissible, 닫을 수 있어야 되고, Hoverable, hover 상태가 유지돼야 되고, Persistent, 지속성을 가져야 된다. 이 세 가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성공 기준은 누구에게 도움이 될까요? 마우스를 움직여서 웹페이지에서 보고자 하는 콘텐츠에 집중하고 있는데 갑자기 눈앞에 뭔가가 생겼습니다. 읽으려는 것을 덮어버려 혼란스럽습니다. 심지어 눈앞에 있는 뭔가는 사라지지도 않습니다. 이와 같이 사용자가 불편하게끔 콘텐츠를 제작해서는 안 되겠죠. 이 성공 기준은 마우스를 제어하는데 어려움이 있거나 시력이 약하거나 인지장애를 가진 사람들에게 보다 나은 접근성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마우스가 올라간 경우는 하위 메뉴를 볼 수 있지만 마우스를 사용하지 않고는 하위 메뉴를 사용할 수 없는 아고다 웹사이트의 안 좋은 예시, 그리고 스마트폰 아이콘에 마우스 hover됐을 때 tooltip이 표시되지만 키보드 focusing이 됐을 때는 tooltip이 표시되지 않는 접근성 문제, 이러한 것들이 성공 기준에 미달하는 사례가 될 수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제작해야 될까요? Tooltip, dropdown 메뉴, modal window, UI component를 제작할 경우 성공 기준에 부합되도록 만들어야 됩니다. 닫을 수 있어야 되고 hover 가능해야 되고 지속성을 가져야 된다. 이 세 가지를 고려해서 만드셔야 됩니다. 마우스 hover 또는 키보드 포커스 활성화에 따라 화면에 표시되는 콘텐츠를 사용자가 읽고 쉽게 조작할 수 있도록 만들어줘야 되는 것이죠. 마우스를 움직이거나 포커스 활성화 상태에서 콘텐츠를 닫을 수 있어야 됩니다. 이에스씨 키를 누르면 닫힌다. 이런 예시. 마우스 포인터가 활성화 요소 또는 화면에 표시된 콘텐츠 위에 있을 경우 지속적으로 표시된다. 이와 같이 마우스가 올라가면 tooltip 표시가 되고요. 마우스가 움직여도 지속성을 띠고 있었고 포커스가 되더라도 콘텐츠를 볼 수가 있는 것이죠. UI component를 제작할 때 여러분들이 고려해서 만들어야 될 세 가지 기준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이 성공 기준의 예외 사항은 없을까요? 사용자 에이전트에 의해 제어되는 추가 콘텐츠의 시각적 표시, 예를 들어 에이치티엠엘의 타이틀 속성을 사용해서 요소의 마우스가 올라갔을 때 표시되는 tooltip, 또 하나 VoiceOver와 같은 screen reader, 이 screen reader에서 표시하는 tooltip, 이런 tooltip의 경우는 브라우저가 아니라 정보통신 보조기기에서 표시해주는 tooltip이므로 예외사항이라 볼 수 있습니다. 이번 시간은 콘텐츠 포커스 호버에 대한 내용을 살펴봤습니다. 지금까지 살펴본 내용들은 모두 인식의 용이성, perceivable에 관련되어 있는 지침에 있는 성공 기준이었습니다. 다음 시간부터 공부할 내용은 원칙 두 번째, 운용의 용이성, operable에 추가된 성공 기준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